저희 이제 5개 자치구가 있는데요. 구별로 재정이나 여건이 다 다릅니다. 그래서 동구에 산다고 불이익을 받고 유성에 산다고 득을 보면 대전시 전체의 어떤 균형, 단합 또 이런 면에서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없는 자치구에 지원을 더 줘야 되고 있는 자치구에는 좀 지원을 줄여서 지역 전체적인 균형이 맞도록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. 유성은 경제 행정 여건이 제일 좋은 데입니다. 어려운 사람들도 제일 적고 노인 수도 적고 그리고 도시개발이 이루어져서 세수가 들어오는 건 많고 돈 나갈 때는 적은 이러니까 돈을 펑펑 쓰죠. 축제도 많이 하고. 동구나 중구 같은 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시탄에서 재정 조정을 통해 가지고 돈이 많아서 많이 쓰는 데는 좀 줄이고 돈이 없는 데는 좀 많이 날라서 대전시에 살면서 균등한 서비스나 혜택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추진하는 게 옳은 일이고요. 또 이제 구의회도 있고 시의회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거기에는 제도적인 문제로 한번 다시 이제 우리 자치학회 가서 어떤 게 합리적인지 이런 문제는 한번 더 추진을 해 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.
네네. 네. 예.